네, 아무래도 뭐 오늘 상대도 상대고 좀 모든 분들이 눈을 뗄 수 없는 한 판이었는데 오늘 한 판 어땠는지 간단하게 좀 복귀해 주시면
일단 초반에는 좀 제가 원하는 대로 판이 짜였던 것 같고요. 중반부터 조금씩 느슨했던 것 같고 백돌 좀 더 추궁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쉽게 연결해줬다고 생각을 했고, 마지막에는 사실 계속 어려웠던 것 같은데 왕싱하오 선수가 좀 비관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에서 제가 조금 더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.
좀 뭐랄까 그래도 좀 이때는 좀 승세가 넘어왔다라고 하는 게 어느 상황이었어요?
끝내기 거의 다 마치고 나선 확실히 이겼다 생각했고요. 끝내기 들어갈 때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확신까지는 못했어요.
뭐 이제 16강 이제 32강 통과를 했고 이제 16강 진출까지는 이제 아직 대진표가 안 짜졌다 보니까 이게 하루를 쉴지 <laughs> 이틀을 쉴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뭐 어쨌든 여유가 생겼는데 어떻게 지내실 건지.
이제 컨디션이 아직 다 괜찮아지지가 않아가지고 아무래도 휴식 시간 동안 좀 쉬면서 컨디션을 좀 재충전할 생각이고요. 첫 판에 사실 강자를 이겼는데 다 강자라서 <laughs> 어차피 다음 판도 그 다음 판도 결승전처럼 둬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신경을 쓰겠습니다.
뭐 약간 이건 여담이긴 한데 이제 뭐 몇 번 와보셨잖아요, 이쪽은.
네.
여기는 와봤는데 그래도 뭐 워낙 식사도 그렇고 편의시설도 그렇고 잘 돼 있다고 이제 워낙 얘기를 많이 하던데 어떻게 이용은 좀 해보셨나요? 오늘 이번에 오셔가지고 뭐 운동장이라든지 식사라든지 이런 거 좀 어떠셨는지 그냥 개인적인 감상.
일단 포석 준비할 시간도 부족했기 때문에 그냥 밥 먹고 계속 공부만 했고요. 이제 오늘은 좀 휴식하면서 연수원을 좀 돌아볼 생각이고 내일부터는 다시 좀 준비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다음 질문까지 다 해주셨고 <laughs> 자, 조금 뭐 앞서 나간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뭐 첫 술에 배가 부르겠냐마는 어쨌든 첫 승을 잘 하셨고 뭐 우승까지는 아니더라도 결승전까지는 가능할까요? 뭐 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삼성화재배 일산이나 유성에서 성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좀 진짜 뭔가 칼을 갈고 왔기 때문에 뭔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이제 상대들이 워낙 강자하기 때문에 너무 이제 저에 대한 부담감을 심기보다는 일단 한 판 한 판 제 바둑을 둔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똑같이 이어지는 질문이고 답변도 비슷할 수 있지만 오늘 그래서 유튜브만 하더라도 거의 15,000명이 보셨어요. 굉장히 엄청난 많은 관심과 집중을 하셨는데 시청자분들께서 많은 보셨던 바둑 팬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시면.
뭐 이제 항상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지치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고요. 뭐 사실 좀 슬럼프 아닌 슬럼프도 많았는데 뭐 하지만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힘이 돼주시기 때문에 저도 뭐 그런 걸 개의치 않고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고 항상 감사드립니다.
하나 질문하세요.
왕싱하오 선수랑 대국하셨는데 이제 난양배 결승에서 맞붙으실 예정인데 결과에 따라서 혹시 결승전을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한 말씀.
사실 이제 포석에서 좀 준비한 포석이 많이 있지 않고 몇 개에 안 되다 보니까 사실 오늘 100을 잡고 싶었는데, 이기든 지든 100을 잡고 싶었는데 지금 오늘 어쨌든 레퍼토리 하나를 좀 써먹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. 뭐 하지만 기선제압을 했다는 의미는 큰 것 같고 난양배는 사실 조금은 더 속기적인 부분도 있는데 장과 속기를 좀 조화롭게 준비를 잘하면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어제, 네, 네.
오로 하는 거다.
어제 중국 선수들이 신진서 선수랑 왕싱하오 선수 이렇게 대국하는 걸 알고 공동 연구를 한 걸로 이렇게 영상이 이제 촬영된 게 있어요.
네.
혹시 알고 계세요? 같이 모여서, <laughs> 네.
어,
같이 모여서 연구를 이렇게 밤에 이렇게 열심히 했거든요.
아, 네네. 네네.
혹시 알고 계신가요?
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그런 것들이 공동 연구하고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도움이 됐을 것 같나요?
뭐, 공동연구라는 게 사실 또 기사들이 비기 하나씩은 숨겨두는 <laughs> 편이기 때문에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혼자 준비할 때보다는 조금 더 집중도가 올라가는 느낌이 있고요. 혼자 이제 6시간, 7시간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에 같이 연구도 하고, 따로 혼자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